그래서 어제 무슨 일이 있었냐면 어제 롯데월드를 갔다 왔어요. 그 회사 연차를 쓰고 롯데월드를 다녀왔는데 롯데월드에서 놀이기구를 기다리는데 갑자기 비가 막 쏟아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비를 진짜 맞으면서 놀았어요. 비를 맞으면서 놀았거든요. 막 물론 우산이 없어가지고 막 비 다 맞고 막 이런 건 아니었거든요. 근데 대신 우산 하나로 <laughs> 우산 하나로 막 두 명씩 세 명씩 이렇게 써가지고 다 젖은 거예요. 옆쪽이랑 막 이렇게 등이랑 이런 거 다 젖고. 그래서 또 제가 위치 선정이 안 좋았는지 이상하게 놀이기구만 탔다 하면 다 젖는 자리인 거예요. 그래서 정글 탐험 보트 탔을 때도 내 쪽만 유난히 물 다 튀어가지고 나 등 다 젖고, 신바트 탔는데 나 끝자리 타가지고 또 끝이어가지고 또, 또 젖고 약간 이랬었거든요. 근데 에어컨이 되게 빵빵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제 말릴 때 이제 젖은 상태에서 이제 찬바람으로 말리니까 아 이러다 감기 걸리는 거 아니야? 막 이런 생각했거든요. 근데 일어났는데 안 아프더라고. <laughs> 아, 말짱하더라고요. 아, 막 비도 맞고 물도 맞고 막 기온 차이 오락가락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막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멀쩡하더라고요. 내가 코로나에서도 버틴 이유가 있었다니까? 너무 <laughs> 건강한 거야 어제. 그래서 지금 건강하게 아주 그냥, 난 사실 좀 감기 기운이 있어서 약간 좀, 아, 콜록콜록 콜록콜록, 아, 대표님 제가 몸이 좀 안 좋아서 재택을 하겠습니다. 콜록콜록 이럴, 이럴 줄 알았는데 너무 멀쩡한 거야. 출근했지. 내일도 출근하고 내일 모레도 출근해야지. 너무 멀쩡해. <laughs> 아프다고 커버를 칠 수 있을 정도의 아픔이 아니야. 자, 아픔의 이응자도 보이지 않아요. 나 지금 너무 건강해. 너무 멀쩡하고 너무 건강하고 이래서 아주 잘 출근할 것 같습니다. 아니, 솔직히 좀 감기나 이런 거 있어가지고 좀 격리 <laughs> 좀 하려 그랬는데 안 됐어. 그, 너, 그러기엔 내가 너무 멀쩡하고 건강해. 나 지금 팔이 너무 아파요. 그래서 지금 이, 이 손이 너무 아파. 어제 <laughs> 롯데월드 가가지고 그 총, 총, <laughs> 여기가 너무 아파. 총 쐈거든요. 그 총 그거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총을 쐈단 말이야. 이거를 계속 그 이걸 눌러줬어요. 이, 이 운동을 진짜 많이 했어. 그래서 이 손가락이 너무 아파. 진짜 그 총의 그 방아쇠를 이걸 계속 눌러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였냐면 배틀그라운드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배틀그라운드 비행기를 타고 내려가가지고 이제 막 이동을 하고 막 신속 이동해 이러면서 이런 다음에 그다음에 막 적들이 화면을 보여. 그럼 그거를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총을 이렇게 쏴가지고 잡는 거야.
그래서 총을 이렇게 딱 잡았어. 총을 잡고 방아쇠를 계속 당겨야 되는 거야. 진짜 너무 아픈 거예요. 팔이. 팔이 진짜 팔이랑 손가락이 진짜 너무 아픈 거예요. 진짜 방아쇠를 계속 이렇게 쏴야 되는 거예요. 진짜 아직도 여기가 너무 아파. 그래서 그걸 계속 누르고 있는 거야. 그, 그 총을. 그래서 그걸 계속 눌러서 적들을 잡고 처치하면서 막 나아가고 막 이러는 거야. 아, 진짜 너무 손이 아픈 거예요. 근데 그러고 나서 다음, 그리고 나서 탔던 게 또 뭐였는지 아세요? 뭐 드래곤 슈팅 뭐 어쩌고저쩌거든요. 그건 뭐냐면 그 놀이기구를 탄 다음에 거기 놀이기구에 이제 그게 있어. 총이 또 있어. 걔도 총 쏘는 거야. 그러니까 총을 쏴서 타고 다니면서 그 벽에 있는 막 드래곤들이 있어. 그럼 그 드래곤들을 막 쏘는 거야. 근데 이제 그 같이 탄 사람, 그러니까 총 네 명까지 탈 수 있거든요. 근데 그 넷이서 대결을 할 수 있어. <laughs> 대결을 할 수 있는 거야. 여, 아, 왜냐면 이게 그 총 쏘는 거 연결되어 있는 거 밑에 점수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점수판을 바로 내기했지. 그래서 빨리빨리 누가 이기나 해보자 해보자 이러면서 막 하는데 진짜 너무 힘든 와 진짜 힘든 거야. 총 두 번 쏘고 나니까 진짜 체력 다 빠져가지고 손가락이 너무 아픈 거야. 그래서 아 <laughs> 손이 너무 아파 이러면서 막 이랬어. 진짜 너무 아픈 거야. 그리고 친구들끼리 모이면 뭐 하는 줄 아세요? 그 놀이기구 줄 기다리면 심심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심심하니까 막 여러 게임들을 하는 거지. 그랬더니 나 진짜 여기 멍든 거 보이세요? 이게 보여? 이게 약간 보일라나? 아, 이건 안 보일 것 같은데? 여기 보면 요 파란 거 보이세요? 이 파란 애들? 이게 지금 멍이야. 요거랑 요거 보이죠? 이거랑 이거 보이죠? 이거 멍이야. 이거 이거 맞아서 이거 맞아가지고 한 거거든. 여기가 진짜 다 난리가 났다가 여기가 제일 살이 많으니까 여기를 개세게 때린 거야. 그래가지고 여기 멍들었어. 아, 진짜 멍들었다니까요. 아, 진짜 너무 아팠어. 아, 진짜 에이비씨디 해가지고 손 여기 진짜 터질 때까지 하고 이러면서 막 진짜 아 진짜 진짜 와 진짜 너무 아파. 아, 진짜 너무 아팠어요 어제. 쳐 맞으면서 놀아가지고. 재밌게 잘 놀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오랜만에 롯데월드 가서 재밌는데 전 또 앞으로 안 갈 것 같아.